자, 오랜만에 랜덤 타워 디펜스 공방 삼 바퀴 뭐야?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따스한 애풍님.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하시니까 일 등에서 더 잘 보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파이어벳 일단 좋고요. 삼 퀴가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오늘 바퀴가 뭔가 많이 뜨는 날이구만. 어떻게 된 일인지. 일단 테란 이 강 해준 다음에 빠벳의 힘으로 좀 넘겨봅시다. 빠벳이 이 파란색 중에 티어가 높아요. 얘가 좋습니다. 잘 막습니다, 얘가. 자, 렌타디는 자고로 여기 라인에서 막는 게 좋은데 그건 중앙 한 개 버전일 때고, 지금 같은 경우는 굳이 여기서 막을 필요는 없고 여기서 막으면 더 좋은데, 지금 뜬 게 광전사가 여기 떴기 때문에 여기서 막겠네요. 바이킹 뜬 거는 너무 좋아요. 어차피 삼 해병이었고 바이킹 뜬 거는 굉장히 좋은 게 바이킹 탱크를 노려볼 수가 있죠. 이러면은 빠벳이 사거리가 길어. 광전사가 양념 쳐주고. 아, 너무 오래 걸렸네요. 그 개인 미션 돌려주면, 와, 뭐야, 이런 제기라 이렇게 잘 된다고. 이러면은 님들 탱크까지 노려야죠. 와, 뭐야, 이러면은 님들 이러면 뭡니까. 다크템플러 위치도 좋고. 일단 맞고 봅니다. 자, 광전사 바꾸고 스카웃, 바이킹, 허크. 허크도 좋죠. 테란 잘 나오고요. 테란 업그레이드 해놔가지고 굳이 바꿀 필요 없어요. 토스도 티어 높은 애들만 나와가지고 이거 여기 라인에서 다 바뀌었네. 어? 아주 좋습니다. 속도 짱 빠르죠. 자, 감염충 두 개짜리 여기다 합치면은 요 라인까지 둘 때 수비가 되니까 아비터, 무탈, 삼파벳. 삼파벳 너무 좋습니다. 오늘 파이어벳 어떻게 된 일이야. 근데 이쪽 파벳이 효율이 구리진 않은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초반에 파란색으로 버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파란색도 쓸만한 애들은 세요. 이백구십. 왜냐면은 다크템플러만 보시면 육백사십팔. 공격이 육백사십팔이면은 파멸충보다 세죠? 공속은 일. 공속도 어느 정도 빠른 편입니다. 아비터보다는 느린 편인데 그래도 잘 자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파란색 치고는 보라색급의 효율이 나온다는 거. 이런 식의 위치에 다크가 뜨면 일로 바꾸는 게 좋아요. 어허, 여러분, 아비터가 두 개.
근데 위치가 별론데 이런 아비터는 위치가 별로라서 어... 그 금색 주황 색깔 노릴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Vulture Corsair Corsair 좀 구리고요. 자, 가운데 밴시. 오케이, 벌써 여섯 개예요. 여섯 개. 파베. 이러면 일곱 개 만드는 게 낫죠. 그리고 세 마리 소환해주고 마린, 광전사, 다크 이제 썼고요. 이번 라운드 끝날 때 합치겠습니다. 밴시부터. 자, 밴시. 우. 아, 일단 혼종. 일단 혼종. 자, 패배하시는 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빠베, 밴시. 오늘 밴시 잘 나오는데? 이거는 님들 하나 더 합치고 합치는 게 낫죠? 왜냐면 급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일 등이고 여유를 부려도 돼요. 이런 걸 쨘다는 표현을 쓴다는 건데 렌타디에서 째는 것도 기술입니다. 지금은 째도 돼요. 일 등이니까. 빠르니까. 탱크를 빨리 바꿔내는 게 좋은데. 자, 갯미. 갯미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돌려주고. 아, 이거 한 번 더 짤까? 한 번만 더 짤게요. 파란색이, 파란색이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면 짤만해요. 자, 신을 이분 뽑을 수 있는데 안 뽑고 있어요. 위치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거든요, 지금. 자, 네 명 패배. 자, 오케이. 이제 그만 째야 됩니다, 저. 세 마리. 그만 째야 돼요, 이제. 아, 망했습니다. 여러분, 이러면은 뭐 보라 색깔이 이렇게 다다르게 다이소로 나와버리면은 이번 라운드에 그냥 합쳐버리는 게 낫죠? 두 마리 뽑고 합치겠습니다. 십삼 라운드. 근데 왠지 신 뜰 것 같은 기분? 내 느낌상 혼종으로 딱 바뀌어가지고 신 뜰 것 같아. 느낌이야. 필이 와. 자, 한 마리 놓치고요. 두 마리 소환 바꾸고 할 거 없죠. 이러면 이제 파멸충으로 바꿔. 그렇지. 아르테미스. 나이스.
좋았음. 너무 좋은 위치 아르타니스. 이러면 업그레이드 봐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랜타디를 하면 할수록 더 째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제가 제가 이제 랜타디를 너무 많이 해서 좀 고여버렸습니다. 십이억. 아, 가스 구려요. 고여버려서 어떻게 하냐면 한 십육업 찍고 그냥 갯미 투 달려서 미네랄 더 땡겨옵니다. 그게 더 낫습니다. 자, 아르타니스 잘 자르죠. 특히나 이 아르타니스는 개인 딜이라서 더 좋아. 자, 땡겨요. 그냥 그냥 땡겨서 이렇게 이백 원 땡겨옵니다. 오케이. 아주 좋았죠? 나오는 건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업그레이드 잘 땡겨놔가지고 크트도 빠르고요. 여기랑 별 차이 없습니다. 타이커스랑. 자, 또 세 마리. 바퀴, 아콘, 골리앗. 오케이. 우측 편향적이게 짓는 게 좋아요. 여기 라인에서 잡게. 렌타디에서 빠르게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기 라인에서 잡는 게 제일 지금 베스트인데 여기서 잡을 때도 있습니다. 여기서 잡으면 더 베스트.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애가 레이너예요. 레이너가 그래서 최강입니다. 나머지는 대충 여기서 잡는다고 보시면 되고, 자, 등수는 비슷비슷하죠? 지금 셋 중에 한 명이 일 등입니다. 넷 중에 한 명이 일 등이네요. 와, 완전 대결이다. 완전 비슷해. 넷 다 신. 초대결 구도가 떴습니다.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 자, 갯미원. 자, 우측에 한 마리. 광전사, 빠베, 벤시, 해방선. 해방선 나쁘지 않죠. 스플래시라서 좋습니다. 등수 좀 밀리는데요. 아르타니스라서 살짝 밀립니다. 살짝. 레이스, 파벳. 근데 파벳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파벳 뭐야? 레이스 바꾸고 감염충 바꾸고 하면 최고인데. 이거 이번 테라진 막 쓸 수는 없습니다.
자, 레이스 바꾸고. 와, 이게 되네? Vulture, 추적자. 이거 미네랄로 바꿀게요. 미네랄도 좋아요. 미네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중앙 한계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미네랄이 또 쓸만합니다. 주황색이 세 개, 보라색이 와 몇 개야? 오씨, 보라색 엄청 많네. 광전사, 파벳, 허크, 그리고 파벳, 투이커스? 부럽다. 그럼 일 등각 뜨는데? 근데 나 아직 일 등각 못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회가 좋아. 회를 굴리면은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염충, 바퀴, 탱크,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일, 이, 삼, 사. 이거는 노란색까지 미네랄 바꿔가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충분해. 이런 다이소는 풀리기만 하면 일 등이야. 지금 등수 차이도 별로 안 나니까 바로바로. 어, 위치 애매하네요. 여기로 바꿀게요. 오케이. 자, 아직 쓰면 안 되죠. 당연히 님들 한번 참아야 합니다. 잘 참았어요. 적으로 넘어갑니다. 아르타니스는 거들 뿐. 완벽하다. 완벽해, 완벽해. 캐리건 위치도 나쁘지 않아. 아르타니스는 초반에 잘 견뎌줬어. 이십 퍼센트 공버프 들어갑니다. 가스도 잘 나오고 일 등 각이다. 야, 진짜 빠르다. 이거 보라색이 네 개. 그러면은 삼십 라운드에 하나, 사십 라운드에 하나, 그리고 삼종족 하나, 다섯 개. 보라색 하나 더 만들어도 됩니다. 파란색이 두 개, 세 개, 네 개. 파란색이 네 개이기 때문에 보라색 하나 더 만들어도 돼요. 이걸로 됐으면 최고였는데 아깝고요. 하나만 더 만들어도 되는 게 아직 여기서 잡습니다. 빨라요. 빨라 빨라. 딱 이 벌처만 바꿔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용기병. 이거는 이렇게 되면 그냥 가야죠. 자, 흰색이 세 개. 보라색 하나 더 만듭시다. 하나만 만듭시다가 아니라 한 마리만 소환해보고 안 되면 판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잘못 얘기했어요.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좋아! 완벽해! 이거야! 달린다! 경주한다! 삼 단계! 삼 단계 질러도 됩니다. 충분히 막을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서는 땡겨오는 게 좋겠죠? 포식기, 히드라. 자, 테라진 사십 라운드에 하나, 그리고 두 개 더, 세 개 받을 수 있는데 거기서 만약에 신 만들었는데 또 다른 종족 떠버리면은 하나 더 받으니까 얘네 두 개 일단 바꾸고 삼 종족 신 받으면은 그러면은 오히려 안 좋긴 해요, 사실. 그냥 삼 종족 신 안 받고 한 마리로 그냥 같은 종족 받아서 오백 미네랄 받고 그렇게 가는 게 더 이득입니다. 어, 이 사람도 근데 잘하네요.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쫓아가려면은 빨리 타이트하게 해야 돼. 이거 넘어가면 안 된다. 점사. 그렇지. 가스가 일단 잘 뜨고 있어. 가스가. 좋아. 얼마 차이 안 나. 달려야 할 때다. 어차피 랜타디 여기만 잡으면 돼. 여기만 빠르게 크트해버리면 된다. 자, 한 명 포기. 나가리. 여기 아직 준비가 안 됐고요. 와, 이거 어렵겠는데? 될까? 이거 너무 어렵겠는데? 사테란.
공버프도 있고요. 어디 라인에서 잡느냐가, 아, 여기 라인에서 잡고 패도 엄청 좋아. 패도 사기급이에요. 하필이면. 이거는 가스 차이가 중요하겠는데? 칠백오십칠 라운드가 제일 중요하다. 자, 라인 굉장히 빨리 잡는 편이에요. 오, 가스 잘 붙어. 가스 잘 붙어. 아, 빠르긴 하다. 와, 씨, 애매하다. Psionic Storm만 잘 갈겨. 여기를 바꿔야 돼, 여기. 라클은 빨라. 와, 가스가, 님들, 가스가 좋아요. 가스가 좋긴 해. 라클 빠르다. 와, 라클 진짜 빠르다. 나도 느리진 않아. 바로 삼 단계. 가스 잘 붙어요, 가스. 가스 잘 붙어. 와, 가스가 왜 이래. 아비터. 그렇지. 와, 저그. 나이스. 여긴 하나 더 뽑았네. 여기서 두 개 봤거든요. 라클 개빠르다. 자, 일단 안 되겠지만 해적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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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떻게 이게 돼? 이거 레이너 해줘야 돼. 레이너 해줘야 돼요. 레이너. 테라진 두 개 있죠. 이건 가스로 바꿉니다. 가스로. 다 레이너 됐어. 레이너는 이십억 정도 충분하고 이제 나머진 저그. 나머진 저그. 갈 수 있냐? 승부다. 레이너를 왜 업그레이드를 이십억이라도 해주느냐? 보스전이 달라지죠? 진짜 빨로. 와씨, 모르겠다.
레이너 뜬 게 진짜 크다. 저그 근데 칠십업이라서 저그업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님들. 이거 레이너업으로 가야 돼. 레이너 하나 차이 커. 왜냐면 레이너는 업그레이드하기 쉬워요. 저렴하니까. 저렴한 쪽으로. 그래, 보스전에서 선방 때려야 돼. 여기가 선방 때리기 좋으니까. 그치? 그치! 아싸! 하하하! 내가 이긴다. 미안하긴 했지만 당신은 정말 잘 떴어. 하지만 그게 없다. 바로 레이너가 말이야. 이 게임은 레이너 게임. 마지막에 레이너를 뽑는 자도 이긴다. 초반만 레이너가 중요한 줄 아나. 더군다나 아르타니스가 공버프. 공버프 사저그 필드 클리어 레이너 일 점 사. 이게 진짜 레전드인 게 지금 보면은 엄청난 속도입니다. 보통 여기서 오래 걸리거든요? 개빨라요. 이렇게 빠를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빨라요. 업그레이드도 너무 잘 됐어. 근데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삼십일, 칠십, 이십업이에요. 이게 정말 힘든 겁니다. 랜타디 역사상 가장 업그레이드 잘 된 판이 아닐까. 데미지 봐! 얘네 원래 안 잡히거든. 이 라인에서 얘네 잡히는 거 처음 봐. 와, 얼마나 세면은. 역시 우주인싸. 이거 봐요. 원래 이 라인에서 안 잡히거든요. 이게 바로 레이너다. 자, 라클 하면서 보스까지 일 점 사. 됩니다, 이거. 이거 여러분 문제 없어요. 문제 없이 이깁니다. 자, 레이너 삼십구업. 자, 우두머리 떴죠? 자, 이제 한 바퀴 돌고 여기 이제 뜨는데 느려. 완벽한 한 판이었다. 이게 레이너 차이지. 자, 랜덤 타워 디펜스. 오늘 진짜 운이 되게 잘 붙은 그런 판이 아니었나 싶네요. 아무튼 저의 공방 일 등으로 이렇게 끝이 나게 돼서 끝이 나게 끝! 유바! 우!